이거 어둡잖아. 씨.
아니, 어제 의상이랑 똑같은데?
누가 안 어둡다고 그래.
아, 밑에만 달라졌어. 아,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제 집 가니까 너무 밤이더라고요.
혹시 오늘 자리 나왔어요?
네, 내가 옆에 옆에 쪽인데
바라봐, 바라봤을 때
몇, 몇, 몇 번이에요, 그냥?
바라봤을 때 오른쪽이겠다.
여기서 이렇게 아,
오른쪽. 그렇지.
끝에?
이쪽
네.
오른쪽 끝에?
일 구역 쪽
아마 네.
그 엠블럭인데?
나 근데 어디인지 몰라.
못 찍어.
와, 아직 안 적어봐가지고.
보조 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보조로 가버리는 거 아니야?
인원이 많아가지고.
거의 여덟, 네 명씩 공연하죠?
여덟 명. 오씨, 왜 네 명씩이야?
안녕.
아.
어, 원래 네 명씩 했대요.
나 여기까지는
나, 나, 나 몇 등이에요?
지금 이 등.
이 등?
모르겠어.
괜찮아요. 한 삼십 분 전에 오는 애가 있어요.
근데 딱 나이 순으로 오는 것 같다, 느낌이.
살짝.
연진이었으면.
아, 맞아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대만 팬이에요.
아, 빨리 대만 팬이에요. 해.
어? 대만 팬 아니잖아.
아, 어?
제가 안진 팬이잖아.
어, 그때 봤었던. 어, 그, 우리 그 공항에서.
어, 정팬. 어?